네, 기쿤입니다. 네, 오랜만이네요. 제가 이번에 할 게임은 파이러츠라는 새로 나온 게임이죠. 3월 17일이고요. 네, 새로 나왔습니다. 이제 프리 시즌이라고. 네, 아무튼 이제 게임을 시작하도록 할게요. 일단은 네, 튜토리얼. 오케이, 가죠. 네.
파이러츠 트레저 헌터 튜토리얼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튜토리얼에서 캐릭터 조작 방법을 학습하시기 바랍니다.
오케이.
이동키를 사용하여 캐릭터를 이동합니다.
오, 오케이. 아, 그냥 뒤로 빠지네. 오케이. 아, 약간 아이작 느낌.
점프키를 사용하여 장애물을 넘고 목표 지점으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.
Where, 어디? 알았어, 알았어. 갈게.
체크포인트로 이동하세요. 원거리 무기로 허수아비를 파괴하십시오.
좋아.
적을 조준한 후 원거리 무기 발사키를 눌러야 합니다. 원거리 무기는 잠시 동안 사용하지 않거나 탄창이 비었을 때 자동으로 재장전됩니다. 체크포인트로 이동하세요.
오케이.
탄약을 모두 소진하였을 때에는 보급 상자를 통해 보충할 수 있습니다.
좋았어.
체크포인트로 이동하세요. 근접 무기를 사용하여 허수아비를 파괴하십시오. 근접 공격 키로 가까이 있는 적을 공격할 수 있습니다.
오케이. 와우, 점프도 가능하네. 이야, 쩌네.
체크포인트로 이동하세요. 보조 장비를 사용한 후 목표 지점으로 이동하십시오.
오케이.
보조 장비 키를 눌러 장비를 장착한 후 원거리 무기 발사키를 눌러 사용할 수 있습니다.
발사. Good.
체크포인트로 이동하세요.
그래. 좋아.
스킬 키를 눌러 캐릭터의 특별한 기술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세 번째 스킬을 사용하여 주변 적들에게 피해를 주십시오.
3번.
적군을 죽이면 금화를 드랍하게 됩니다. 가까이 가서 금화를 줍는 과정이 완료될 때까지 키를 누르시기 바랍니다. 금화를 주우면 추가 경험치 및 마나 획득이 가능합니다.
오호. 오호, 그렇구나.
일부 캐릭터들의 무기는 저격 모드와 같은 특수 기능이 숨겨져 있습니다.
그래?
저격수들은 멀리 있는 표적을 겨냥하여 공격할 수 있습니다. 저격 모드로 표적을 공격해보시기 바랍니다.
그래, 시작하자.
저격 모드 전환을 위해 주무기 모드 변경 키를 눌러보세요.
오, 이야.
당신의 빨간색 점을 통해 바닥에 있는 조준점을 볼 수 있습니다. 조준선에 장애물이 있을 시에는 조준선이 노란색으로 표시되며 공격되지 않습니다.
아하. Good. 나쁘지 않아.
훌륭합니다. 지금까지 몇몇 캐릭터들의 활용 방법을 배웠습니다. 그 외 많은 캐릭터들을 플레이하고 그들의 특성을 파악하세요.
오케이.